음, 최신 아이폰에 어, 그 아이폰 오에스 업데이트를 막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설정이라고 있죠. 설정 누르시고요. 그러면은 어, 이렇게 이제 메뉴들이 나오는데 어, 여기서 이제 일반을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일반. 그 다음에는 이제 위에 보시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나오는데요. 음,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음, 지금 저는 이제 자동 다운로드로 이미 다운로드 받아졌는데 이 설치 누르시면 안 되겠죠. 여기 그래서 이제 자동 업데이트 사용자화라고 있습니다.
우와.
이걸 누르시고요. 어, 그러면은 여기 위에 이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업데이트 다운로드도 어, 이제 끄시고, 그리고 어, 이거 끄면 밑에 것도 같이 꺼지네요. 어, 밑에 것도 끄시고 위에 것도 끄, 다 끄면 됩니다. 자동 업데이트 꺼야 되니까. 그러니까 위에 것만 어, 업데이트 다운로드 이것만 꺼도 다 이제 꺼지네요. 이렇게 끄시면 되겠습니다.